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요새 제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절박하게 찾는 의인을 원하신다고요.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 목마름이 타올라 주님의 사랑과 자비와 도우심을 구하는 사람이 필요하다고요.
오늘 말씀은 다윗의 기도인데요. 자신의 처지를 정직하게 아뢰입니다. 대적들이 자기 목숨을 노리며 위협하고 있으며 가난하고 궁핍한 환난의 때라고요. 그런데 이 기도가 얼마나 절박한지 몰라요. 자기 말을 들어줄 사람이 없으니 이제 구원은 오직 주님께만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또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나님 말씀에 충실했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했으니 제발 자신을 살려달라고 매달립니다. 쉼 없이 부르짖죠. 그러면서 자신과 대조적인 대적들을 하나님께 일러바칩니다. 대적들은 자기 힘만 믿고 하나님을 모른대요. 하나님을 모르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요. 반대로 자신은 하나님만 두려워하며 주님께 부르짖으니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구하죠. 그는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다윗의 심정이 회복되길 원합니다. 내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고 나를 도우시고 나를 위로하실 분도 하나님밖에 없다는 그 간절함과 절박함이 회복되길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 지혜와 힘만 믿고 까불지만 우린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이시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임을 깨닫고 경외합시다. 오늘 하루 엎드려 주님을 의지할 때 도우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찬양 한 스푼 나랏밥입니다.
어디에도 어떤 곳에서도 주 내 중심을 이미 아시니 내가 있는 이 새벽 바다 끝에 주도 계신 줄 압니다. 나의 맘과 묵상들을 아시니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어디에도 그 어떤 곳에서도 주 같은 위로는 없네. 시간이 나를 여기쯤 새벽 바다 끝으로 고단한 날개짓으로 세운 그 밤을 주었지만 잠잠히 생각해보면 주가 함께 계심을 알기에 난 오늘도 이 바다를 노래할 수 있어요. 나의 맘과 묵상들을 아시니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어디에도 그 어떤 곳에서도 주 같은 위로는 없네. 시간이 나를 여기쯤 새벽 바다 끝으로 고단한 날개짓으로 세운 그 밤을 주었지만 잠잠히 생각해보면 주가 함께 계심을 알기에 난 오늘도 이 바다를 노래할 수 있어요. 어디에도 어떤 곳에서도 주 내 중심을 이미 아시니 내가 있는 이 새벽 바다 끝에 주도 계신 줄 압니다. 주도 계신 줄 압니다.